김 교수님이 만드는 책은 모두 이곳 지금 이, 이곳에 김 교수님 이, 이 출, 이 사무실이 이제 밖에 보면 이제 오타쿠 출판사라고 돼 있는데 오타쿠 출판사에서 만들고 있는데요.
아, 출판사입니다. 네.
뭔가 하나에만 꽂히는 타입인 우리 김성철 교수님이 바로 오타쿠이신데 <laughs> 김 교수님은 디지털 가상 세계에선 오타쿠가 바로 신인류라고 하셨는데 왜 그렇게 보시는 겁니까?
아, 예. 일단 오타쿠 일본 말입니다. 조금 좀 죄송하세요.
네.
독한 말 쓰는 것 자체가.
예.
근데 뭐 대체할 말이 없기 때문에 뭐 쓰나미 우리가 그냥 쓰듯이 쓰나미를 뭐 대해일 그러면 좀 맛이 안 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사용하는데 오타쿠가 이제 오, 오자에다가 택, 그러니까 집택자 씁니다.
예. 예.
오택.
예.
그래서 우리가 뭐 댁은 누구냐 할 때 댁자입니다. 댁.
예.
근데 이제 댁의 의미가 이제 오택이 오자가 일본의 존칭을 쓸 때 이제 앞에 오자를 쓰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뭐, 뭐냐 하면은 이제 말이 좀 변형돼 갖고 집에만 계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틀어박혀 갖고 밖에 나오지 않고 네. 컴퓨터 앞에 앉아 가지고서 일본 애니메이션 같은 거 이런 거 보는 이제 일본 청년들, 어, 밖에 나가지 않은 뭐 이제 외톨이들 이런 의미였어요.
예. 예전에는 히키코모리. 예, 예.
히키코모리입니다. 그렇죠? 예, 외톨이입니다. 네. 그랬는데 이제 그 오타쿠들이 가끔 큰 성취를 많이 해요.
아.
이러면서 의미의 변형이 일어나 갖고 어떤 한 분야의 정통한 분, 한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몰입해 갖고서 이제 그 일가 이룬, 이룬 사람, 이런 어, 의미도 거기에 이제 덧붙여졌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뭐 오타쿠라는 생각 별로 안 했는데 제가 아, 몇 년 전에, 한참 전입니다. 어느 잡지사랑 아, 기자가 와서 좀, 어, 제 연구된 활동에 대해서 대담하자고 해서 대담을 했거든요. 그랬다가는 제가 승랑책 옛날에 쓸 때 한 만 칠 년 동안 어, 집에만, 어, 연구실만 들어박혀갖고 음. 학술대회도 전혀 안 나가고 어, 친구도 거의 안 만나고 그 책만 이제 연구를 했거든요. 그런 얘기를 이제 쭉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또 제가 작업한 얘기를 하니까 와, 오타쿠다 그러더라고요. 오타쿠다.
하하하하.
그더니 이제 그 기사에다가 불교 덕후 이렇게 써놨어요.
하하하.
예.
어.
그 오타쿠인데 우리말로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이제 오자가 빠지고서 타쿠를 갖다가 한자로 덕후라고 쓰죠. 덕후.
그렇죠. 예.
그러니까 덕이, 덕이 두터운 분, <laughs> 덕이 두터운 분. 이렇게 좋은 의미로다가 이렇게 이제 어, 말을 갖다 포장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또 덕후 할 때 덕자 후자 빼버리고서 덕해 덕. 어.
예.
밀덕하면 밀리터리 덕후. 그러니까 군사문화의 취향에 빠진 이제 그런 어, 오타쿠. 이, 이름 밀덕입니다. 밀덕.
예.
역덕하면 역사 덕후. 어떤 분야의 한 분야 역사에 대해서 그냥 뭐 역사학자 이상으로 굉장히 잘 알아. 역덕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말이 변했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제가 아유 그 이름 아 진짜 어울린다. 그래서 앞으로 보니까는 이제 그런 식의 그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작업하는 사람들, 뭐 제가 작업하는 게 다 컴퓨터 앞에 앉아 작업하는 겁니다. 책을 쓸 때도 지금은 다 컴퓨터 앞에 앉아갖고 작업하기 때문에 아, 이런 사람들이 세상을 개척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또 실제 이제 보면은요, 최근에 와서 그 갑자기 전 세계의 어떤 부호에 오른 사람들 명단 보면 전부 다 오타쿠예요.
음. 아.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거 개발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뭐 제일 시조가 아마 저 에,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일 겁니다. 그렇죠? <laughs> 그 차, 에, 차고 속에 창고에서 막 시작을 했다가 음. 이제 하버드 중퇴하고서 오타쿠예요.
그러니까. 스티브, 스티브 잡스도 다 차고 속에서 그렇게.
어, 그렇죠. 스티브 잡스 마찬가지고 뭐 그 다음에 뭐, 어, 중국의 알리바바, 그 마윈, 원래 고등학교 선생님인가 했는데 몇 명이 모여가지고서 전자상거래를 갖다 개발했죠.
예, 마윈. 그렇죠.
그래서 인터넷 어, 주문하는 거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옥션이 던지는 겁니다. 근데 이제 단 특징이 뭐냐면은 거기에다가 그냥 일반 그 소매가 아니고 공장 제조업을 집어넣었어요. 음. 그랬더니 이제 주문할 때 이런 동그란 철사 만 개 하면은 탁 해줍니다. 그러니까 마진이 굉장히 그 수수료가 어마어마해요. 음. 이러면서 알리바바가 하루아침에 음. 야, 지금도 내가 무슨 저 제조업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혼자 할 수 있어요. 음. 알리바바 이용하면은요. 음. 그럼 이제 중국의 어, 저 홍콩 이쪽에 광동성 쪽에 공장이 많거든요. 거기다가 설계도 옛날에 설계를 보내야 됐는데 음. 그냥 아이디어만 내면은요, 거기서 알아서 다 해준대요.
음.
그래서 이제 물건이 인천항으로 해서 컨테이너 온답니다. 만 개가. <laughs> 그럼 그냥 그거 어디다가 저 음.
어허.
보관을 물류 창고에다가 넣어놓고요. 음. 가끔 빼내서 팔면 돼요.
어허.
그 혼자서 앉아가지고서 음. 예, 장사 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세상에 이제 그렇게 인터넷 때문에 그렇게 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 개발자가 알리바바, 마윈, 그 다음에 뭐 주커버그, 페이스북 뭐 똑같습니다. 그냥 앉아갖고서 몇 년 동안 개발한 거고, 최근에 예, 여러분 뭐 어, 혹시 뉴스 보실지 모르지만은 어도비라는 그런 이제, 에, 에, 이제 회사에서 만드는 포토샵, 뭐 다 아시겠죠? 포샵 한다고 할 때 이 포토샵을 능가하는 프로그램이 이제 개발을 됐어요.
음.
이게 뭐냐면 포토샵은 프로그램을 그냥 깔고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약간 클라우드 방식으로 하기 때문에 절대 복사가 불가능하고 뭐 그런 거랍니다. 하여간. 그리고 훨씬 더 쓰기 좋고. 근데 그거, 그거가 이제 막 퍼지면서 포토샵을 제압하니까 어도비 회사에서 그걸 구입을 해서 사버렸어요. 회사를 갖다가.
아.
그래서 그게 사상 최대 거래라는 얘기를 해요.
음.
이십사조인가 이십오조예요. 금액이.
와.
어마어마합니다. 그 프로그램 하나 가지고서. 근데 딱 사진 나왔는데 딱 보니까 부부가 나왔어요. 제가. 아, 오타쿠구나. 근데 이제 오타쿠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일단은 대인관계가 좀 불편해야지 돼요. 어, 사람 만나서 이렇게 하면은요, 컴퓨터 앞에서 안 합니다. 왜?
예.
사람 만나 얘기하고 노는 게 재밌기 때문에.
그렇지.
그 다음에 조금 인물이 없는 게 좋아요.
<laughs> 아, 교수님 인물 있는데.
<laughs> 그냥 잘생기고 하면은, <laughs> 이제 그러면은 막 사람이 꼬이니까는 할 시간도 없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 좀 내성적이고 그 대신 아주 비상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인터넷 공간에 대해서 익숙하고 이런 사람들이 보니까는 최근에 아주 거부가 됩니다.
예. 예.
점점, 점점, 점점.
또 하나가 지금 그 옛날 이제 인류 역사에서 그 계급의 전이가 일어난 게 딱 한 번 있어요. 음. 원래 계급이 뭐냐 하면은 인도의 사성 계급 얘기합니다. 사성 계급. 브라만, 크샤트리아, 바이샤, 수드라 이렇게 나눠지는데 항상 크샤트리아, 그러니까 무사 왕족, 정치인, 칼잡이들, 이게 모든 권력을 쥐고 있었는데 이제 혈통 계급으로 해갖고요. 그랬는데 갑자기 콜럼버스 이후에 상업인들이 이제 등장하면서 계급이 에, 바이샤가 세상을 지배합니다. 지금이 상업인의 세상이에요. 그렇죠. 전 세계가 다. 네. 근데 최근에 와서 이 계급에 또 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허. 오타쿠 계급이. <laughs> 그러니까 상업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옛날에 김우중 아주 훌륭한 분이죠. 이분 말씀의 책 제목 중에도 그 세계는 넓고 할 일은 많다. 이, 이분, 이런 분들이 상업인이에요. 네. 에너지가 넘치고 그냥 그렇죠. 세계를 다니면서 물건 팔기도 하고 네. 이런 분들입니다. 그렇죠? 그냥 대인관계 제압을 하고 거래를 하고 막 계약을 하고 하는 분들. 근데 지금은 어, 돈 버는 분들이 그런 분들 아니에요. 아. 이런 분들이 돈 법니다.
아하.
<laughs> 그래서 이제 계급이 드디어 아, 바뀌는구나. 아, 오타쿠로다가. 그리고 오타쿠는 사성 계급 중에 어딜까? 네. 따져보니까 브라만 계급이에요. 네. 브라만이 뭐냐면 사제, 종교인 계급이거든요. 인도의 무슨 힌두교, 뭐 시바 신께서 노하셔서 벌을 내리기 때문에 무슨 제사를 지내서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가상 다루는 기술자들. 그러니까 실제 있는 세계가 아니고 꿈의 세계예요. 음. 환상의 세계. 이걸 만들어 가지고서 그걸 갖고서 이제 그 <laughs> 에, 어, 파, 파, 어, 이제 생계를 유지하는 이런 사람들이 브라만입니다. 인도에서. 그러니까 요새식으로 얘기한다면은. 근데 오타쿠가 바로 그래요. 보니까 아하. 인터넷 가상 세계에 신대륙이 생겼는데 무한 신대륙이 생겼어요. 아하. 남북 아메리카 대륙은 면적에 제한이 있어요. 예. 거기서 금은보화가 다 들어오니까 끝이에요. 그다음부터는요. 예. 예. 근데 지금 이 가상 세계는 인터넷 공간 속에 뭐예요? 무한 신대륙이 생겼어요. 예. 왜? 좀 좁아지면은요, 서버 또 하나 만들면 돼요. 예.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무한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지금 여러분 구글이든지 뭐 네이버 다음 같은 그런 이 포털 서버요. 예. 앞으로 한 십 년, 이십 년 지나면서 아마 백 배, 천 배 될 거예요. 예. 그래서 그만큼 땅이 열렸는데 아직도 안 들어갔어요? 빨리 들어가세요. <laughs> 그래서 빨리 땅 차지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치 남북 아메리카 대륙 발견한 다음에 뭐 브라질, 뭐 <laughs> 미국 전부 다 차지하잖아요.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가지고서 지금 이제 그, 그때의 그, 아, 어떤, 어, 처음 초창기의 일이 인터넷 가상공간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행착오도 많아요. 뭐 메타버스 열렸는데 보니까는 요새 조금 인기 없어요. 아하. 어렵기 때문에. 아하. 그래서 그런 것들도 이제 잘 또 연구를 해가지고 누구나 손쉽게 접하면서 뭐 이제 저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공간을 개발을 해도 되고, 아니면 개발이 됐으면은 빨리 들어가서 거길 개척을 하든지 이런 일을 할 경우에 이제 의미를 갖다가 만들어냅니다. 의미. 음. 앞으로는 다 의미 먹고 살아요. 의미를 팔고 살고. 또 요새 젊은 사람들 보면은 브랜드 굉장히 중시해요. 명품들. 그게 의미예요.
음. 옷 입으면 춥지 않은 건 똑같은데 브랜드가 음. 붙어야 돼요. 아. 가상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 전 세계 추세가 이제 그런 가상을 음. 서로 팔고 사고 하는, 또 가상 세계 속에서 어, 재화가 어, 산출되는, 또 가상 세계의 어, 직업을 통해서 또 어, 분배가 되는 이런 사회로 어, 그렇게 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뭐 원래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이것도 이제 주어진 과제로 논문 쓰다, 쓰다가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네. 어, 태국서 한번 세계 청년 불학 심포지엄 아마 어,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 그때 국제 무슨 어떤 거기서 이제 그 기조강연 해달라고 부탁이 왔어요. 그래서 불교와 인공지능. 어쨌든 맡아가지고서 몇 달간 연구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되겠구나 해서 그때 논문 발표하고 아주 반응도 좋았는데 지금 그때 제가 봤던 거 그렇게 이제 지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타쿠가 세계 지배한다가 앞으로 이제 인류 역사에서 두 번째 계급의 전이가 일어난다. 가상 다루는 기술자가 이제 앞으로는 세계를 지배할 것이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